삼 번 고난도 문제고요. 그림은 태양계와 지구가 형성되는 과정의 일부를 시간 순서대로 설명한 것이다. 우리 은하의 나선 팔에 위치한 거대한 성운에서 가스와 먼지가 모여 태양계 성운이 되었다. 네, 그 다음에 미행성체가 충돌을 해서 결합을 하고요. 원시 지구를 비롯한 원시행성이 형성되었어요. 네, 그 다음 지구의 온도가 상승해서 마그마 바다, 이 왜 마그마 바다가 되었을까? 미행성체 충돌에 의한 열 때문이다. 그 이후에 핵과 맨틀이 분리되었어요. 왜 가능? 아, 액체니까요. 액체라서 밀도 때문에 대류하는 거예요. 그럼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걸 골라볼게요. 기역 보면 기역의 주성분과 원시 지구를 형성한 니은의 주성분은 같아요 라고 했는데 태양계 성운이라고 돼 있잖아. 태양계 성운은 태양도 포함을 하잖아요. 그리고 그 물질들 중에 그 행성을 형성하는 애들도 포함이 돼 있는 거고, 이러니까 태양계 성운에는 별, 구름이니까 별 만드는 재료도 있고 행성 만드는 재료, 얘네는 지구, 얘네는 태양. 그러니까 주성분 같다. 이러면 안 되죠. 미행성체의 충돌 에너지는 디귿 형성에 기여했어요. 예, 이게 녹을, 그러니까 막 녹은 거야. 다 녹아. 왜? 식을 시간이 없어. 열만 쌓이다 보니까 녹게 되었다. 디귿. 리을은 주로 순, 산소와 규소로 이루어져 있다 돼 있는데요. 맨틀이잖아요. 맨틀. 네, 틀린 거 없습니다. 그래서 니은, 디귿 골라주면 사 번이 정답입니다.